비니쌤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니쌤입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다 같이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 어우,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고마워요. 어, 한 번 더, 어, 마이크 좀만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아, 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어, 또 할 거예요. 어, 또 할 거예요. 어머, 이렇게 옆에 있을 거 길 좀 터줄래요? 어, 삼촌 잘생긴 거 알아. 우리 친구 좀 옆으로 가볼까? 옆으로 좀 가볼까요? 어, 길 좀 터주고. 어, 어, 누가 내 엉덩이 만졌어. 누, 제대로 만져요. 어, 제대로 만져.
어, 고마워요. 어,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싸 가수 포천의 예비 사위가 되고 싶은 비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제가 어떻게 마지막 공연을 하러 왔는데 아버님 약주를 좀 하셨나봐. 조금 먹었어? 어, 다음 노래는 또 어머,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저 말 좀 할게. 아버님 좀만 기다려봐봐. 알았지? 다음 노래는 여러분 박군 아세요? 강철부대 박군이 또 제 친구예요. 그래서 박군의 한잔해와 영탁 형님의 찐이야 들려드릴 건데 어떻게 같이 즐길 준비 되셨어요? 어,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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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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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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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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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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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가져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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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어, 앵콜이에요? 어머, 우리, 우리 가산 면민 여러분들 어쩜 이렇게 잘 놀아? 앵콜? 어, 저 물 한 모금만 먹어도 돼요? 어, 물 먹는 거 구경하세요. 사진 찍으세요. 어? 뭐라고? 아버님 술 많이 드셨어. 세 명. 선물! 오, 선물 좀 드릴게요. 쌀 세 개. 일, 일, 육, 팔, 오 번. 일육팔오, 천육백팔십오 번. 천육백팔십오 번 소리 질러! 없어? 저 아버님들은 술 먹고 소리 지르는 거고, 그 다음 일육삼사, 천육백삼십사 번. 천육백삼십사 번. 다 집에 갔나봐. 자, 일오공오, 천오백오 번. 천오백오 번. 어머니 몇 번이야? 어. 일구공공. 네. 일일팔삼 번 어디 계세요? 일일팔삼. 일일팔삼. 나 이거 안 할래. 이거 하나 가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자전거는 좀 심했다.
어머니, 어머니. 아, 잠깐만. 아니, 어머니 승질 내지 마. 이거 줄게. 어, 어머니, 어머, 승질 있다. 애들, 어머, 애새, 애들, 애새끼들이. 애들을 누르면 안 되지. 어머, 어머, 어. 몇 번 받은 사람은 양심적으로 돌려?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여기는 항상 오면 정신을 차려. 이거 삼촌한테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걸 너가 갖고 가면 큰일이 생기고 삼촌은 저 테레비가 갖고 싶은데 참고 있단 말이야. 혹시 저 테레비 가져가도 돼요? 삼촌 권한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다음, 어우, 조용해봐. 정신 하나도 없어 진짜. 여러분 다음 노래는요, 제 노래 띄워드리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괜찮겠어요? 제가 우리 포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 사월달에 신곡이 나왔는데 신곡 노래 제목이 만병통치약 호랑이 크림이에요. 그래서 같이 해, 해주셔야 되는데 나는 너의 호랑이 크림 되어줄게 하면 여러분들이 양손으로 어흥 하고 소리 질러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나는 너의 호랑이 크림 되어줄게. 어, 더 커야 돼. 시작. 나는 너의 호랑이 크림 되어줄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병통치약 호랑이 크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다. 이것은 가수인가 개그맨인가. 그가 돌아왔다. 비니쌤.
나는 너의 호랑이 크림 되어줄게. 어디든 너에게 달려갈 준비돼 있어. 오, 나는 너의 정시만이 되어줄게. 언제라도 불러줘. 난 너의 만병통치약. 네가 아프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어. 아픈 너의 모습 떠올라 잠 못 이뤘지. 전화를 걸까 말까 수없이 망설였어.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심장이 멈출 것 같아. 하지만 너와 나의 거리가 너무 멀어. 달려갈 용기가 나질 않아. 그래 그까짓 거 사랑이 뭐 별거 있어. 열일 제쳐두고 금방 택시 불렀어. 나는 너의 호랑이 그림 되어줄게. 어디든 너에게 달려갈 준비돼 있어. 오, 나는 정시만이 되어줄게. 언제라도 불러줘. 난 너의 만병통치약. 택시기사 아저씨께 말을 걸었어. 아픈 너의 모습 떠올라 나도 모르게. 아저씨 조금만 더 빨리 가주세요. 속이 타 들어가 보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 너의 집 앞이야. 주변을 맴돌고 있어. 애꿎은 핸드폰만 들여다봐. 순간 문자 한 통. 너는 내 집 앞이래. 우린 천생연분. 금방 택시 돌렸어. 조금만 기다려. 나는 너의 호랑이 그림 되어줄게. 어디든 너에게 달려갈 준비돼 있어. 나는 너의 정시만이 되어줄게. 언제라도 불러줘. 난 너의 만병통치약. 언제라도 불러줘. 난 너의 만병통치약. 어우, 감사합니다. 여기는 난리가 났네. 어, 어, 어. 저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어, 저 갈게요 이제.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갈게요. 안녕. 그러면 앵콜이에요? 이 정도 앵콜로 못해. 앵콜이에요? 나 이 자전거 하나만 주... 아, 아. 앵콜이요? 어머니 나 그럼 어, 이 자전거 아, 아파. 아, 이거 자전거 하나만 사줘요. 어, 뭘 줘 아버님한테. 아버님 이거 이거나 내려줘봐. 이거 좀 발로 착각 해봐. 어, 자, 그러면 어떻게 앵콜 한번 해볼까요? 앵콜 원해요? 그러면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같이 해줘야 될 게 있어요. 혹시 여기 경운기 다니나요? 경운기 다니는데 제가 경운기 댄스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오른손 다 같이 들어보세요. 그래서 경운기 시동을 걸 거예요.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죠? 그 다음 양손을 돌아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사랑의 총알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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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어렵죠? 이것, 이것도 못 내우면 안 돼. 자, 노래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경운기 음악 주세요. 갑니다. 자, 시동 거는 것부터. 자, 다 같이 박수 치고.
아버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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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다 같이 오른손 들고 경욱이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양손 우회전 방향. 우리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기다려 베이비. 자, 우리 왼쪽도 한번 가볼까요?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방향. 오케이. 잘하시네요. 바로 이어서 디오시아 춤을 들려드릴게요. 경욱이 춤 같이 춰주시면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도 추는 디오시아 춤을 음악 let's go! 자, 다 같이 경욱이. 자, 경욱이 파이팅 go! 돌리고 One, two, three, four. 자, 젓가락질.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잘못해도 서툴러도 밥 잘 먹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 너 밥상이 불만이냐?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 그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만 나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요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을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게 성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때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경운기 오, 육, 칠, 고! 자, 한 번 더, Let's go! 감사합니다. 저 이제 갈게요. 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어떻게, 저 한 곡 더 해요? 어머, 저 물 좀 먹고. 어우, 우리 초록색 옷 입은 분들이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아, 아버님들이. 그쵸? 어, 아니, 아버님 좀, 어, 같이 춤추시면 돼요. 어떻게 한 곡 더 할까요? 여러분, 제가 누구라고요? 이것 봐. 비, 니, 쌤. 비니쌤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튜브에 인싸 가수 비니쌤이라고 검색하면 저 성형수술한 거 영상도 되게 많으니까 그거 좋아요랑 눌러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은 어떻게 우리 가산면민 여러분들 즐기라고 제가 메들리 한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려고 하는데, 첫 번째 노래는 장윤정 선배님의 사랑아, 두 번째는 박주희 선배님의 자기야, 세 번째는 정수라 선생님의 환희까지 메들리로 들려드릴 테니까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람.
사랑한 사람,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어, 어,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디선가 누가 좋은 일이 생기면, 어디선가 누가 기쁜 일이 생기면, 어디선가 누가 기쁜 일이 생기면, 어디선가 누가 때마다 다시 나타난다. 비니쌤 엄청난 기운이 솟는다. 어김없이 온다 비니쌤 쭉쭉쭉쭉 힘이 나죠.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사랑해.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겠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비니쌤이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